긴 시간 동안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15회 대한민국 문학 대축제를 대장정의 막을 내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내년엔 푸른 용의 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가정의 풍요로움과 건강하시고 사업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1, 2, 3부 사회를 맡은 고경자 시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도 또한 여러분들이 잘 들어야 할 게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식사 특별 초대권이죠. 여의도 그 양지탕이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드실 것은 책 특으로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회도서관 앞 정문으로 이렇게 쭉 나가시면 횡단보도를 건너서 경화빌딩 1층 양지탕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는 그전에는 충으로 했는데 이번은 특별히 특으로 했습니다. 아주 맛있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준비했으니까 가서 식사 맛있게 하시고 식권을 반드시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